자, 오늘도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한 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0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정말 묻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진짜 목자가 되십니까? 반대로 여러분들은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의 진짜 양이십니까? 네, 정말이십니까? 네, 그러면 됐습니다. 오늘은 기도하시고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목자가 되시는데 직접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고 굳건히 믿는데 그럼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분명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그 말씀이 있다라고 믿기에 오늘 그 말씀을 전합니다. 요한복음 10장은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는데 2절에 보면 양의 목자라, 또 11절은 나는 선한 목자라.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의 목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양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러니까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은 혼자 힘으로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00% 목자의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양은 목자를 떠나서 살 수 없다. 그러니까 이거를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15절에 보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해요. 자, 15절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우리와 관계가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아니고요. 상사와 부하의 관계가 아니고 아버지와 자녀, 그러니까 생명의 관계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명의 관계가 포기할 수 있는 관계입니까? 또 아버지께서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다. 그러니까 무슨 뜻일까요? 안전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안전한 곳이 바로 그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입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해요. 1절 말씀을 보면 양의 목자가 양들을 인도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양의 우리입니다. 그러니까 양에게 있어 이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쉴만한 곳입니다. 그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있어 양의 우리는 어디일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품이겠죠. 더 넓은 의미에서는 이게 교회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살면서 교회만큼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오면 예수의 임재가 있죠. 그 임재로 인하여 은혜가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고백이 있고, 또 그 찬송이 있고 기도가 있고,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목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양들을 이 우리 안으로 인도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는 이유가 뭘까? 그러니까 목자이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 밖에 있는 영혼들을 우리 안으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안으로 들어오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전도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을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이게 쉽지가 않아요. 전도하려고 교회에서 만나자 이야기하면 안 만납니다. 그리고 뭐 식당에서 만나자, 카페에서 만나자 그러면 그래도 뭔가 조금 반응은 해요. 그러니까 밖에서는 쉬운데 교회 안에서 무엇을 하자고 하면 어려워요. 아니, 교회가 제일 안전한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한 곳에서 안전하게 만나자고 하는데 반응하기가 어려워요. 왜 그렇습니까? 이게 영적인 원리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악한 마귀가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마귀가 교회 안에서 시험거리를 줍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 밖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시험거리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에 빠진 사람들을 보세요. 제 첫 번째 하는 말이 뭐예요? 교회 안 나온다 그래요. 아니, 교회가 뭘 잘못했길래 안 나옵니까? 교회가 잘못한 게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몸의 교회의 머리 되시는데 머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잘못했나요? 잘못한 게 없어요. 근데 시험에 들거나 또 어려움이 있으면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뭐냐면 교회 안 나간대요. 아니, 가정 안전한 곳인데 왜 안 나오시는 겁니까? 이 영적인 원리가 있는 거예요. 그죠? 안 그렇습니까? 사실 교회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교회 안 나온다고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쉬워요. 우리가요, 신앙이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를 알려면 다른 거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교회 안에 있는 것이 행복한지 교회 밖에 있는 것이 행복한지를 점검하시면 돼요. 이게 신앙이 건강한지를 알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것이 건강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뭐 가난한 성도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가난한 성도. 이게 거꾸로 하면 안 나가 성도인데, 네. 가난한 성도가 건강할 수가 없어요. 절대. 혼자 신앙생활하는 게 이게 편할 수는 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편할 수는 있어요. 건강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1절을 보면 절도라는 표현과 강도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또 12절을 보면 삯꾼이라는 표현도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양과 떨어질 수가 없는 그런 민족입니다. 가정마다 한 10마리 안팎 정도의 양들을 다 키워요. 생계의 목적으로 키우는 경우도 있고 추운 겨울에, 죄송해요, 따뜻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양들을 키우는 그런 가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양들을 키워요. 근데 10마리 이상 키우는 가정도 있겠죠. 그 가정은 부유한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정은 특별히 뭐랄까요? 양을 키우는 목자를 고용해서 따로 이렇게 양들을 키워요. 왜냐하면 돈이 있기 때문에, 예, 부자이기 때문에. 근데 양은 키워야 되는데 돈이 없는 가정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을마다 10마리 안팎 정도를 다 키우는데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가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을마다 돈을 조금씩 모아요. 이렇게 우리 가정 뭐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모아서 공동 우리를 만들어요. 공동 우리를 만들어서 공동 우리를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목자를 마을에서 고용을 해요. 그래서 마을에서 우리를 공동으로 만들게 되죠. 그리고 고용된 목자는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첫 번째로 공동 우리를 잘 관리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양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양에게는 항상 세 가지 위협으로부터, 이 외부로부터 위협이 상존해요. 첫 번째 위협은 뭐냐면 밤이 되면 양들을 훔치려는 도둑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양들을 밖으로 이렇게 풀밭으로 이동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 따라오는 좋은데 꼭 뒤에서 못 따라오는 양들이 있잖아요. 그 양들을 훔쳐가는 이렇게 도둑들이 있어요. 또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맹수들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의 위협이 항상 상존하고 공존합니다. 그래서 공동 우리를 만들어서 공동 우리를 운영하는 목자가 이 세 가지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양을 보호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12절 볼까요? 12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이리가 양을 물고 가고 또 해치느니라. 여기 등장하는 삯꾼이라는 표현이 헬라어로 미스토토스라는 이 단어인데, 이 뜻이 뭐냐면 고용하다, 일을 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어느 성경에서는 품꾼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삯꾼과 이 품꾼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오해를 해요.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반적인 생활을 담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미슈나라는 책인데, 이 책을 보면 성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이 미슈나라는 책을 보면 삯꾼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삯꾼과 또는 품꾼은 돈을 주고 고용하는 고용인을 이야기해요. 근데 이때 관례가 있어요. 어떤 관례가 있냐면, 목자가 양을 지키다가 이리 떼가 옵니다. 근데 이리 떼가 오면 한 마리는 어떻게 해서든 지켜요. 내가 1대1로는 지킬 수 있잖아요. 뭐 내가 뜯기던 내가 너를 뜯겠다 이런 마음으로는 지킬 수 있잖아요. 근데 두 마리 이상이면, 두 마리 이상 동시에 공격해 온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좀 솔직해지자고요. 두 마리 이상 온다. 여러분, 내 생명이 중요해요? 양이 중요해요?
뭐 이거 꿍꿍꿍꿍 그러세요? 네? 꿍시렁꿍시렁 되세요. 아, 양이 중요해요? 내 생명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정직하게 내 생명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두 마리 이상 공격해 오면 이게 양이요, 내 생명이 중요하기 때문에 도망가도 된다는 관례가 있어요. 이때 삯꾼을 고용한 마을 사람들이 삯꾼이 양을 두고 도망을 갔다? 그러니까 양에 대한 피해, 뭐 책임, 변상을 이렇게 물지 않아도 된다는 관례가 있어요. 왜요? 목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여기서 못된 삯꾼 같은 놈이라고 이런 과도한 편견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삯꾼은 정확한 돈을 주고 고용되고 계약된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그 계약을 넘어서는 위험한 순간이 오게 되면 생명이 소중하기 때문에 도망을 가도 어느 마을에서 이장님이 이 고용된 이 목자에게 괘씸하다, 이 얄팍하다, 못되다 이렇게 콕 집어서 이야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근데 우리는 이 못된 삯꾼 같은 놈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늘 말씀 10절에 보면 그래서 삯꾼은 못되고 또 선한 목자는 선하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 초점이 있는 걸까요? 자, 11절 보겠습니다. 자, 11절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죄 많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해서 죽으신 이해할 수 없는 이 과분한 사랑에 오늘 말씀에 초점이 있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꾸만 삯꾼은 나쁜 놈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2절에 보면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또 7절에 보면 나는 양의 문이라. 11절에 선한 목자라. 아, 이게 헷갈려요. 그죠? 뭐 양의 목자, 양의 문, 선한 목자. 어떻게 이 세 가지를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분들의 그 도움을 잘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은 한 방에 표현이 될 겁니다. 오늘 앞에 그림을 보시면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이요, 이 우리 안에 있는 마을에 설치됐던 공동우리예요. 근데 양들이 풀을 뜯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목자가 어떻게 하고 있죠? 그 문 앞에 문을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보니까 아, 양의 목자, 양의 문, 그리고 선한 목자 표현이 이해가 되세요? 안 되세요?
그래도 조금은 돼요. 그죠? 여러분, 목자가 지팡이를 들고 어디를 지키고 있어요? 문을 지키고 있어요. 네, 문을 지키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시냐면, 그러니까 이 세상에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오신 목자이면서 양의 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양은 우리 안에 있을 때가 가장 안전합니다. 결국 요한복음 10장은 우리에게 뭘 말씀하고 싶냐면, 첫째는 양들에게는 외부의 위협이 항상 상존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삯꾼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고 과분한 사랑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16절에 등장하는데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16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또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중요한 이유를 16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다. 그럼 우리에 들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는 것은 분명한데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밖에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에 들지 않는 양들이 우리 밖에 있죠. 그럼 누가 그 양들을 우리 안으로 들어와는 역할을 해야 될까요? 이게 우리라는 거, 우리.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신 다음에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다시 먹이라. 예수님께서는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제자들의 고향에 다시 가셔서 처음으로 하셨던 말씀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먹이고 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다시 먹이라. 사명을 주셨잖아요. 이것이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예수님의 사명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저와 우리 모두를 통해서 우리 밖에 나가 있는 양들을 가장 안전한 곳, 가장 좋은 곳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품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신 거죠. 여러분, 오늘 누가 이 말씀 앞에 반응하시겠습니까? 누가 여러분 이 사명 앞에 누가 오늘 기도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는 이 과분한 사랑을 주셨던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감사를 표현하시고요. 또 나는 양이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 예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내가 양인 것을 하나님 바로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 사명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 사명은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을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관심이 내 안에 있게 하시고 그 관심으로 보게 하시고 그 관심이 있는 것이 내 안에 표적으로 발견돼서 그분들을 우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중간 역할을 감당하는 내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그 양들이 생각나고 보이도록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사명을 위해서 붙잡는 기도가 필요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명 앞에 누가 반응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명 앞에 오늘 누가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기도하겠습니까? 그 절실하게 사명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 분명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을 생각나게 하실 겁니다. 가족일 수 있고요, 지인일 수 있고요, 또 우연하게 하나님 만나게 하실 수 있어서 오늘 여러분 통해서 그런 일들이 감당하게 되는 이 놀라운 이 아침, 또 이 놀라운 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